오늘 저는 히브리서 3장 1절로 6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정확하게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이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너무나 뛰어나고 사랑이 많고 정말로 포용성이 대단하기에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왔습니다. 즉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 가만히 보니 세상 사람들하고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성령의 열매도 별로 맺어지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갑니다. 율법으로 돌아갑니다. 모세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히브리서는 바로 이 히브리인들에게라는 제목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었다가 다른 곳으로 빠져나간 분들이 변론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주라는 것이고요. 모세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변론하고 적은 글이 바로 이 히브리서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신약 성경에 14번이 나오는데 그 중에도 재밌게 8번을 의사 선생님이셨던 누가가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말은 깊이 예수를 생각하고 생각했더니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 나도 사랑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가라는 길 나도 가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라는 일 하겠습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이웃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깊이 생각하고 배려해 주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으로부터 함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왜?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 한 배를 탔고요, 거룩한 형제자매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 나를 좀 생각해 주지 않겠니? 주님 생각하라는 거예요. 주님에 대해서 뭘 생각할까요? 그는 사도로 오셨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분부하고 지시하고 가르쳐 모든 것들을 그들이 행할 수 있도록 가르치라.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사도이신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도 감히 사도는 아니지만 우리 삶의 현장, 내 옆에 앉은 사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묵상할 때 우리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늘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은 죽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구약 제사랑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친히 대제사장이 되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나아가 우리의 허물, 눈물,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고 죄를 짓지만 우리 주님은 다 경험하셨기 때문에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고 구원하였고 성령 줬고 네가 회개하면 용서 못 받을 죄가 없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좋으신 모든 시험을 체험하신 예수님을 끝까지 부여잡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주님 닮기 이 세 번째 사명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삶으로 신실하게 행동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아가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하우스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닙니다. 홈이 되었습니다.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 공동체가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공동체로 거듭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